네, 이제 두 번째 큐브 리뷰 영상인데요. 오늘은 제 상추, 저의 구홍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홍은요, 굉장히 처음 샀을 때부터 싹싹 돌아갔어요.
자체예요.
윤활유는 안 발랐고요. 그냥 스프링 소리를 없애기 위해서 코어에 조금 뿌렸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전 자체로 샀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만족하고요. 잠깐만요. 멈춰주세요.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잔츠를 비롯한 거의 모든 그 다이아닉 큐브는 이렇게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코너 큐브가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잘 걸리지가 않죠.
아, 잠깐만요. 멈춰, 멈춰. 뽑았습니다.
네, 뽑았고요.
이게 코너 큐브, 코너 조각이고요.
블럭.
네. 이게 엣지 블럭입니다.
코너 블럭의 디자인은
굉장히 세련돼요.
네, 그리고 룬웨이와 비슷하죠.
자체라 그런지. 네. 여기는 뿔을 아직 달지 않았어요. 뿔을 사서 달 예정입니다. 그리고요, 한번 맞췄을 때 어떻게 못생겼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찍고 나서는 잠시 시간을 내가지고 룬웨이 블록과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초점 맞추고
룬웨이는 속에 뭔가 그게 있죠. 동그란 애벌레 같은 거. 근데 저는 뿔이 안 달려 있습니다. 그게 구홍의 약간 단점이라 볼 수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뿔이 안 달려 있어서 그런지 뿔구홍보다는 성능이 약간 떨어집니다. 큐브, 네, 코어는 네.
코어는 룬웨이와 상당히 비슷한 모습입니다.
네, 여기까지 비교 영상이었고요.
잠깐만요.
네.
룬웨이와의 차이점을 좀 비교하겠습니다.
아, 네. 멈춰주세요. 네. 지금 이렇게 룬웨이 조각도 빼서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게 나눠져 있는 게 상당히 자세히 보입니다.
네, 잠깐만요. 이렇게 두 개로 봅시다. 이거는 블랙이고요. 이거는 자체입니다. 굉장히 블럭이 약간 다르죠. 여기는 뭔가 바퀴처럼 두 개로 돼 있는데 여기 뒤에도 뭔가 달려있죠. 그런데 이거는 많이 달려있어서, 아니, 달려있어서 안정적이고요.
여기
그리고 여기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뿔이 있어요. 여기에 동그란 거 튀어나온 거 있죠.
네,
이게 뿔인데요. 저의 구홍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뒤에 둥글둥글한 게 없어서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여기 끼우는 구멍이 있죠.
룬웨이에 비해서는 안정감이 떨어집니다. 네, 지금까지 룬웨이와 구홍의 영상도 비교 영상과 제 구홍 리뷰 영상 찍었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